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립니다.
제10호 태풍 하이선이 오늘 오후 강릉 북쪽 해상으로 빠져나갔습니다. 경북 동해안은 태풍 마이삭에 이어 또다시 큰 상처가 났습니다.
네, 포항에서는 전신주가 도미노처럼 쓰러졌고 지붕이 날아가 주택을 덮치는 등 강풍 피해가 심각했습니다. 포항 지역 피해 상황을 박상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 오전 9시 반쯤 흥해읍 7번 국도 옆 전신주가 불꽃과 굉음을 내며 쓰러집니다.
와, 진짜.
태풍의 직접 영향권에 들어서면서 바람의 위력은 더욱 세졌습니다. 가로등과 전신주 10여 개가 도미노처럼 도로 밖으로 쓰러졌습니다.
아, 이것도 위험한 거 아니야?
그래, 여기 위험해.
반대쪽도 다 저 넘어갔는데.
다행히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지만 전신주가 잇따라 쓰러지면서 이 일대 주택과 공장들이 정전 피해를 입었습니다. 아파트 옥상에 있는 지붕이 날아와 주택 여러 채를 덮쳤고 교회 지붕 위에 있던 첨탑은 두 번의 태풍을 견뎌내지 못하고 결국 쓰러졌습니다. 달리는 차량 위로 강풍에 쓰러진 가로수가 갑자기 덮치는 아찔한 사고도 발생했습니다. 오천읍 등 9개 지역에서 598세대가 정전 피해를 입었지만 빨리 복구 작업이 이루어지지 못해 큰 불편을 겪었습니다. 많은 비로 인해 오전 한때 형산강에 홍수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266mm의 강우량을 보인 죽장면은 불어난 강물로 인해 다리가 유실됐습니다. 무엇보다 인명피해가 없었는데 해안가 저지대와 산사태 위험지역 등의 주민 대피 명령이 내려져 559가구 843명이 미리 대피했습니다. MBC 뉴스 박상환입니다.
영덕에서는 거품 파도가 온 마을을 뒤덮으면서 큰 피해가 났습니다. 울진에서는 트랙터가 급류에 휩쓸려 60대 남성이 실종됐습니다. 영덕 울진의 피해 상황은 임재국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영덕군 축산면의 한 해안가 마을입니다. 높은 파도가 일면서 만들어진 거대한 거품이 마을을 뒤덮었습니다. 거품 덩어리는 30여 채 주택에 가득 찼고 마을 안길과 차량까지 덮쳤습니다. 태풍이 지나가기 전까지 거품이 들어찼던 주택에는 접근도 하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그냥 뭐 저거 스티로포가 날아가는 줄 알았지만은 이 해일하고 거품하고 막 올라와가지고 지금 집 안에 막 문도 못 열 상황에 그런 상황이 됐어요.
거품 제거 작업에는 마을 주민은 물론 공무원과 소방서까지 동원됐습니다.
구호 올 때는 이 해일이 일어나면서 그 바다가 이제 물이 올라온 거고, 바다 물이 올라온 거고, 지금은 거품이 이거 축산이 생기고 처음이에요.
9호 태풍 마이삭 때 월파 피해가 컸던 영덕 해파랑공원. 이번 태풍에도 높은 파도가 8m 높이의 방파제를 넘어 공원에 쉴 새 없이 쏟아졌고 인근 도로는 한때 침수되기도 했습니다. 울진 해안가 마을에서도 침수 피해가 이어졌고 지난 태풍 때 파손됐던 금강송면 일부 도로가 또다시 유실됐습니다. 울진군 매화면에선 트랙터가 급류에 휩쓸려 60대 남성이 실종돼 소방서가 수색 작업을 벌였습니다. 울릉도에선 이번 태풍으로 일주도로 일부가 파손되는가 하면 지난 태풍 때 부서진 방파제도 추가로 유실됐고 정전과 통신장애가 이어졌습니다. MBC 뉴스 임재욱입니다.
태풍 마이삭이 영남 내륙을 관통한 지 불과 나흘 만에 중형급 태풍이 지나면서 경북 북부 지역에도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이어서 엄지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낙동강 지류인 청송 용정천 청송교 부근입니다. 흙탕물이 성난 파도를 만들며 빠르게 흐릅니다. 홍수 위험 수위 5m에 임박하면서 바로 옆 수변공원은 오전부터 물에 잠겼습니다. 대형 느티나무엔 허리까지 물이 차올랐습니다. 청송군을 가로질러 흐르는 용전천 수위가 보시는 것처럼 범람 직전까지 높아지면서 마을로 들어가는 다리도 통제된 상황입니다. 인근 소하천도 범람했습니다. 물이 불어나 도로를 덮치면서 청송 지방도 곳곳이 4시간가량 통제되고 안동 길안면의 국도 35호선 일부 등 경북 도로 93곳의 차량 통행이 금지됐습니다.
오늘 새벽에 7시에서 7시 반 사이에 시우량 한 40mm 정도 집중호우가 와서 관내 군도 2개소와 지방도 2개소가 범람을 해서 교통 통제를 실시했습니다.
농작물 피해도 심각합니다. 마이삭의 상처를 씻어낼 겨를도 없이 다시 중형급 태풍이 할퀴고 가면서 복구는 엄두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사과 농장은 낙과 피해는 말할 것도 없고 나무 절반 이상이 강풍에 뿌리째 뽑혀 베어낼 처지에 놓였습니다. 마이삭으로 이미 경북엔 3,000헥타르의 농작물 피해가 발생한 상황, 피해 면적은 더 늘어날 예정입니다.
넘어간 쪽 뿌리가 끊어지고 또 이렇게 세우면은 또 반대쪽 뿌리가 또 끊어집니다. 그래서 살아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이게 뭐 하늘이 하는 걸 뭐 우리가 인위적으로 막을 방법도 없고요. 참 마음 좀 참담합니다.
또 의성군 춘산면에서는 나무가 쓰러져 농업용 전기 공급이 1시간가량 중단되는 등 경북엔 현재까지 116건의 주택 피해가 99건에 달하는 간판 파손 피해가 있었습니다. 선로 안전을 우려해 열차 운행이 중단된 경북선과 중앙선 전 구간은 내일 첫 차부터, 영동선 영주 동해 구간 운행은 다음 주에야 재개될 예정입니다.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지만 안동과 영주, 영양, 청송 등 6개 시군 200가구 344명이 산사태와 침수 등을 피해 사전 대피하기도 했습니다. 지역별 강우량은 영양이 115mm로 가장 많았고 청송 109.5, 상주 56.3, 봉화 55.9, 영주 49.5, 안동 46.6mm의 비를 뿌리면서 마이삭 때보다 평균 20에서 30mm 강우량이 적었고 바람은 조금 더 강했습니다. 기상청은 해수면 온도 상승으로 10월 말까지 태풍이 이어질 수 있다고 관측하면서 추가 태풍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MBC 뉴스 엄지연입니다.
대한전공의협의회가 진료 현장에 복귀하기로 했지만 대구 지역 전공의들의 현장 복귀 여부는 여전히 불투명합니다. 게다가 지역 의과대학생 대부분이 국시를 거부한 것으로 알려져 이들에 대한 대책이 또 다른 갈등의 뇌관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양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한전공의협의회 방침과는 달리 대구 지역 전공의들의 현장 복귀 여부는 불투명합니다. 대전협 방침이 정해진 뒤 이뤄진 긴급 조사에서 지역의 한 대학병원 전공의의 80%는 전면 휴진을 이어나간다고 답했습니다.
지금 비대위 집행진 사임한 상황에서는 아마 새로운 집행진들이 나오고 그 사람들이 파업을 지속하겠다라고 하면 그거에 따라갈 것 같습니다.
전공의의 정상 근무를 준비하던 병원들도 사태 추이를 지켜보며 어수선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뭐 복귀는 얘기 나온 게 없고 오늘 저녁 회의하고 나면 답이 나올라나 모르겠습니다.
게다가 지역은 국가고시 응시를 거부한 의과 대학생들이 또 다른 뇌관입니다. 대전협은 의대생이 불이익을 당하면 단체 행동 수위를 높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의대생이 불이익을 당하면 업무 중단 등으로 강하게 대응하겠다는 뜻입니다. 대구 지역 4개 의과대학 학생들은 경북대 2명을 빼고 전원이 시험을 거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정부는 더 이상의 응시원서 접수는 없다고 못 박은 상황입니다.
재신청을 다시 연장하거나 추가 접수를 받는 경우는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이상은 법과 원칙에 대한 문제이며.
실제 지역 의대생들이 국시를 치르지 않으면 내년에 지역 수련병원 인턴과 공중보건의, 군의관 등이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은 이번 의사와 예비 의사의 집단 행동 강도가 유독 셌습니다. 이 집단 행동 여파가 지속해 지역 의료 시스템에 큰 생채기를 남기지 않을지 걱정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양관입니다.
서울 도심 집회로 인한 코로나19 확진 환자가 1명 추가되는 등 대구에서 확진 환자가 2명 늘었습니다. 대구시에 따르면 대구시 중구에 사는 50대 여성은 광복절 서울 도심 집회에 참석해 확진 판정을 받은 여성과 접촉한 뒤 자가격리를 하다 해제를 위한 진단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어제 인도에서 입국한 달서구 30대 남성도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로써 대구의 누적 확진 환자는 7,084명으로 늘었고 경북에서는 추가 확진 환자가 나오지 않아 1,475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동충하초 사업 설명회로 인한 코로나19 추가 감염자가 어제는 나오지 않았지만 추가 감염 우려는 여전합니다. 대구시는 3차 감염이 발생한 달성군 논공읍 만나 한식 뷔페 식당에서 이용객 25명을 1차 검사한 결과 전원 음성 판정을 받았는데 어제 15명을 추가 검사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31일부터 이달 2일 사이에 해당 식당을 방문한 사람은 반드시 검사를 받으라고 거듭 부탁했습니다. 설명회 참석자 27명 가운데 26명이 확진된 데 이어 확진 환자 가족과 가족이 운영하는 식당 이용객 등에게 전파돼 대구와 경북에서는 6명의 N차 감염 사례가 나왔습니다.